실제로 딱 지면에 팔이 딱 놓이잖아요. 근데 딱 이렇게 펴서 놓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약간 이게 있어요. 이게 늘어날 정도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사실은 팔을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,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, 팔을 쭉 내밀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근데 딱 맞춰 놓은 게 아니에요. 딱 마지노선에 지면하고 딱 내 팔을 뻣뻣하게 맞춰 놓은 게 아니고 팔을 약간 이렇게 약간 좀 유동이 있어요. 네네네네, 맞아요. 왜냐면 저희가 공을 칠 때 여기 하얀색 그루브에 컬러가 있어요. 페인팅이 돼 있어요. 약간 음, 잘 보이라고 이렇게 이미 그거보다 위에 맞아야 돼요, 공이. 그러니까 볼이 상당 부분 위에 맞으려면 좀 더 더 헤드가 밑으로 파고 들어줘야 된단 말이죠. 무슨 말인지 알죠? 근데 아래쪽으로 파고 든다고 해서 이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파는 게 아니라 옆으로 파져야 돼요. 옆으로. 그러니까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반대 방향으로 백을 드는 거잖아요. 내가 보내고자 하는 같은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들어야 볼이 똑바로 갈 거 아니에요.